첫 번째 주제, 생활 속에 들어온 인공지능 로봇. 어, 이 자료의 출처는요, 미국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에서 저희가 발췌를 한 내용이고요. 어, 참고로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를 발행을 했는데요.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 엠아이티에서 창립이 됐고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영향력 있는 기술 비즈니스 매체입니다. 이 매체가 한국의, 어, 관련한 곳과 제휴가 되면서 한국에도 이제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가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문을 출처했고요. 어, 관련한 주제글에 대해서 서희롱 아이이이 석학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공학 박사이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코가플래스 대표이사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산업용, 가정용 로봇들을 만들어내는 전문 회사고요. 해외에도 상당히 익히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생활 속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쉽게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이제 인공지능 로봇들이 하나둘씩 이제 우리의 일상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다루는 내용은 첫 번째, 인공지능 로봇의 정의, 그리고 로봇이 사는 공간은 어딘가, 그리고 그 공간마다, 환경마다 달라지는 로봇의 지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생활 속에서 가까이 다가온 인공지능 로봇들이 크게 보면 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동을 목적으로 하는 서비스 로봇, 그리고 사람과 같이 협업하는 협동 서비스 로봇, 이렇게 두 가지로 저자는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의 발전 방향과 도전 과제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기술적인 도전 한 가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회적 윤리적인 도전, 이 두 가지 과제가 있다라고 하고요. 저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나름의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 그 제 발제문의 주제는 로봇 인공지능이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어떤 인공지능 로봇이 나타날까, 그리고 현재 어떤 지능 서비스 로봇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가, 그리고 미래 인공지능 로봇에 필요한 기술적 요구사항은 무엇인가, 이들을 개발할 때, 어, 개발자들은 어떠한 과제들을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합니다. 어, 저자는 인공지능 로봇이라는 것은 로봇이 일하는 공간과 환경 속에서 로봇에 여러 가지 이제 장착된 센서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환경과 여러 가지 공간에 대한 정보를 최적화된 상태에서 배우고, 그리고 로봇이 선택하고, 그리고 무엇인가를 만들어내고 작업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이제 인공지능 로봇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이제 자연, 자연계에서 인간이나 동물들이 갖고 있는 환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적응하면서 발전해오는 그런 맥락과 이제 같다라는 얘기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로봇도 그 기능에 따라서, 요구되는 어떤 용도에 따라서, 그리고 그 로봇이 처해 있는 환경이나 공간에 따라서 특화돼서 각각이 분야별로 발전해 왔다, 이런 얘기죠.
어, 로봇이 사는 공간과 그 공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로봇의 형태, 그리고 그 발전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우선 구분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실외적인 환경, 실내적인 환경. 실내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 가정, 그리고 또 주변의 여러 가지 좀 닫혀있는 어떤 공간들이죠. 실외 환경은 문 밖으로 나갔을 때 뭐 여러 도로라든지 대단히 이제 불규칙한 상황들이 발생하는, 임의적인 상황들이 발생하는 그런 환경, 이렇게 크게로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이 속에 로봇이 있다고 봤을 때 로봇에게는 그런 실내 환경에 비교적 정형화된 공간 속에서 일하는 또는 적용되는 로봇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실외적인 환경, 비정형화된 환경이라고 합니다. 패턴도 없고 상당히 우-, 돌발적인 상황들이 항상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그런 비정형 환경 속의 로봇들이 있죠. 그런 이유 때문에 실외 환경, 비정형 환경에서의 로봇이 훨씬 더 인공지능적으로 더 상당히 고려해야 될 점, 또 지적 능력들이 훨씬 더 높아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생활 속 가까이에 다가온 인공지능 로봇들은 크게 보면 이동형 서비스 로봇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거기는 뭐 대표적인 건 자율주행, 이동, 이송 및 배달 서비스 로봇도 공간마다 이제 로봇이 다르다라는 거고요. 이런 산업 공간 속에서는 비교적 좀 단순하고, 단순하고 목적에 부합되는 아주 명징한 그런 로봇들이 발전돼 있다고 합니다. 뭐 간단하게는 자기선을 바닥에다 테이핑을 해서 하는 방식. 그래서 그 자기선을 읽고 따라가는 산업용 로봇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큐알코드로, 큐알코드를 바닥에 특정해 놓고 그 큐알코드를 읽어드리면서 인공지능이 찾아가는데, 그것이 이제 지피에스와 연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센서들을 작동해서 조금 더 복잡다단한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 산업용 로봇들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슬램이라고 하는 방식의 로봇이 있다고 합니다. 이 방식은 공장 내에 좀 복잡 구조죠. 구조나 패턴, 특징 등 센서로부터 추출해서 기억을 그 매핑을 하고, 그러니까 지도화해서 그 로봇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지점에서 필요한 작업들, 또 위치로 이동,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좀 하는 것. 그런 슬램형 방식 로봇이 산업계에서는 상당히 좀 가장 최신의 기술들이 적용되는 곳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특별히 로봇이 여러분들 아시는 그 라이다라고 그러죠. 특히 이제 테슬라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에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라이다가 그 자동차에 여러 군데 장착이 돼 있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스캔을 합니다. 거리의 모습, 주변의 환경들. 마찬가지로 이런 산업용 로봇들, 슬램 방식의 로봇들도 라이다가 장착이 돼서 거-, 그 공간 속에서의 여러 가지 스캔, 복잡한 환경들을 극복해가는 과정으로 인공지능들이 그렇게 발달되고, 이런 센서들도 그와 상당히 기술적으로 연동이 돼서 발전해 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강인하게 동작하기 위한 자율주행이나 딥러닝 기반의 환경인식 등의 기술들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물체 인식에 대한 인식 기술들이 중요한 부분들을 계속 연구를 어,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업용 공간은 그러하지만 가정용 공간은 생각보다 상당히 불규칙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용 공간에서는 이런 뭐 카펫, 장난감, 계단 여러 가지 극복해야 될 요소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 그런 이유로 해서 특정한 작업을 목적하기보다는 현재의 기술력으로는 주로 대화에 의지하는 감성 로봇 위주로 지금 이제 기술 개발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고요. 특히나 이제 뭐 여러분들 많이 좀 보셨겠지만 음성을 통해서 가정용 공간에 여러 가지 인공지능 서비스를 하는, 주로 언어를 발-, 기본으로 하는 그런, 어, 음성형 로봇들이, 인공지능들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협동 서비스 로봇이라고 합니다. 산업계에서 사람과 협업을 하는 로봇들의 또 이런 부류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로, 결국은 로봇과 사람이 역할을 분담해서 협업하는 것, 요걸 이제 코봇이라고 명칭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봇이 인간이 작업 생산성을 높여주기 위해 여러 가지 이제, 어, 기여하는데요. 무엇보다도 로봇, 로봇은 사람과 작업 공간을 공유하면서 안전하게 작업을 보조해야 되기 때문에, 어, 로봇이 무엇보다도 그 센서 기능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봇이 어떤 촉각을 느끼거나 물체에 근접한 정도에서 센서가 뭐 작동을 한다든지 어떤 선과 선을 잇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주로 민감한 부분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만 서서히 산업용 로봇들이 바로 이런 협업하는 코봇들이 그런 것들을 조금씩 어, 만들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의 발전 방향 그리고 도전 과제는 기술적인 측면과 이제 사회 윤리적 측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기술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지피티 쓰리라든지 최근에 언어 모델, 이런 텍스트를 작성해서 이제 심지어 코드까지도 작성하는 직관의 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이 지피티 쓰리가 튜링 테스트를 통과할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라고 관련된 평가기관에서는 뭐 그렇게 점을 치기도 하는데요. 이는 이제 지피티 쓰리가 무려 이제 천칠백오십억 개의 파라미터가 학습에 의해 생성되고 추론된다는데 강점이 있는 것이죠. 앞으로 지피티 쓰리 이후에는 얼마나 또 더 업그레이드 돼 있는 지피티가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결국 텍스트로 배운 정도의 물리 현상을 이해할 뿐이지만 현실에 있는 시공간에서 여러 가지 물리적인 상황들 그리고 아주 민감하고 세세한 부분까지는 아직 접근을 인공지능이 못한 것 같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로봇이 커피잔이 얼마나 무거운지, 또는 그 커피를 따를 때 커피잔에 담길 양이 얼마나 되는지, 잡고 있는 컵의 표면의 미끄럼 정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로봇의 팔이 어느 정도 힘을 들여서 잡아야 될지, 그리고 또 그것을 들어야 될지, 이 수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그 자체의 개발도 중요하지만 그거와 연동되는 이 로봇은 바로 이런 물리적인 감각들이 상당히 또 다른 기술적으로 요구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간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는 앞으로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이제 사람들은 수천 수만 년 동안에 많은 경험들이 디엔에이에서 기록이 돼서 우리 안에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인공지능 입장에서, 로봇 입장에서는 지금의 딥러닝 방식이라면 학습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부분들이 기술적으로 있는 거죠. 그리고 저자는 끝으로 이제 사회적인 지능을 상당히 강조합니다. 사람과 로봇이 상호작용을 하려면 사람의 의도를 잘 이해하는 지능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기술적인 초점이 사람이 의도를 잘 파악할 수 있는 그 지능적인 측면, 그리고 공감하고 상호작용하는 것. 사람과 사람들은 늘 상호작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측면에서의 로봇 또는 인공지능의 어, 기술적인 부분들이 발전되어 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할 줄 아는 인공지능이 필요하다. 그런 것들이 후에 로봇의 접목이 되더라도 바로 그러한 인공지능이 요구된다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즉 이것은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explainable 에이아이와 같은 불확실성에 대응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의 이런 데이터 방식, 그리고 강화 훈련하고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딥러닝 방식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로 모르는 것을 모르고 아는 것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인공지능이 과연 가능한가, 또는 그렇게 가능하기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연구해야 되는지에 대한 물음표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인공지능이 알지 못하는 것, 그런 것들을 아는 것을 설명해 낼 수 있는 그 블랙박스가 반드시 오픈되고 그것들을 우리가 극복해야 될 과제로 두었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유진님께서 이야기하시는 협동 로봇, 우리 저 뉴스레터에도 이제 좀 기재가 돼 있는데요. 개인적인 경험, 지금 캐나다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아이폰을 사용했던, 그리고 아이폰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의 상황들을 어, 한번 이야기해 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협동 로봇이라는 측면에서 인공지능이 실제로 우리 삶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개인의 경험이나 또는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한번 좀 나눠보시겠다고 합니다.
네, 유진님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뭐 개인적으로 저 해설에 우리 뉴스레터에 보니까 아이폰을 샀을 때 뭐 충전이 안 된다든지 아이폰에서 그런 불편한 에이에스를 이제 뭐 제대로 좀 처리를 못 해주는 부분을 한 좀 얘기를 하셨는데요.
음, 음,
그게 협동하는 로봇과 어떻게 좀 맥락이 연결이 될지 한번 좀 얘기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인공지능이 필요한가 이쪽에서 어, 저희가 이제 디지털 시대가 들어오면서 이제 굉장히 복잡해지면서 불확실성이 되게 증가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공지능의 역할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문제의 원인을 잘 찾아줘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네네.
어, 그래서 인공지능을 평가할 때는 이제 의사결정 얘기를 하는데 이제 두 가지 평가 지표가 있는데 한 가지가 속도고 두 번째가 이제 정확성. 근데 이제 뭐가 정확하고 뭐가 의사결정 속도가 빠르냐 이랬을 때 어, 원인을 찾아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제 이유를 얘기해 주는 거죠. 왜 일어났는지. 이제 기사가 말하는 것처럼 현재 우리 인공지능이 어디까지 왔나라고 했을 때 이 인공지능의 우리 협업을 위한 본연의 역할, 어, 그러니까는 인공지능이 원인을 좀 빨리 찾아주고 어, 우리가 그거를 통해서 더 개선해 나가고 이렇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협동 로봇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어, 그래서 애플의 경험을 어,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 다음에 최고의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쪽이 분명히 최신 알고리즘을 써가지고 그 아이티 support 팀을 만들었을 텐데, 그러면 아이티 생산 전체 사이클을 보면은 아이티 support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human resource까지 포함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렇게 support 한단 말이에요. 자기 제품들을 그 resource를 사용해가지고.
네.
어, 그런데 제가 겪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경우죠. 이제 첫 번째 아이폰 팔 같은 경우는 처음 사자마자 어, 충전이 안 되고 그냥 꺼졌어요. 그래서 이제 가져갔더니 technician은 충전이 되고, 제가 다시 집에 갖고 왔더니 충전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정품 케이블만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걸 발견한 거죠. 그럼 그 분명히 anomaly인데 어, 잘못 뽑은 거죠. 근데 잘못 뽑았는데 technician의 대답은 저희한테 제대로 이유를 얘기 안 해주는 거죠. 어, 애플 제품을 사용해야 warranty가 된다 하고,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카페나 이런 데서 충전을 못하고 정품을 갖고 다녔어요, 따로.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아,
원인을 찾지 못하고 내가 증명해야 돼.
음.
잘못됐다는 거를.
이제 그런 이유를 모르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잘 뽑아야지 그래서 아이폰 일레븐을 쓰는데, 아, 이렇게 <laughs> 보통 이렇게
아니, 그 소비자가, 소비자가 그걸 증명해내는 거, 이 어려운 일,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거 사실?
그렇죠. 그거는 그러니까 제품 지금 패러다임 자체가 나중에도 얘기할 텐데, 이제 패러다임 자체가 자동화를 통해 가지고 뭔가 사람들한테 편리함을 주고자 하는데, 실제로 인공지능이 필요한 거는 증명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네.
프루프 시스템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사람처럼, 사람은 연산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뭐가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의 두뇌 작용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laughs> 얘기가 새나갔는데, 그래서 아이폰이 이렇게 조금 쓰다 보면 한 이십오 분, 삼십오 분 쓰다 보면, 어, 스크린 화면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요.
네.
그냥. 이,
희경님이나 줄리님 이런 문제가 혹시 한국에서도 좀 있나요?
저는 보통 지금 갤럭시를 계속 쓰고 있는데 갤럭시에서는 이런 경험은 없었거든요.
어, 아, 그래요. 혹시 줄리님은 아이폰 쓰시나요?
네.
갤럭시 쓰시나요?
어, 아이폰을 주로 쓰긴 하는데 이제 가끔 정품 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좀 소모 제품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저렴한 걸 사용하긴 하거든요.
네네. 되게 비싸죠, 아이폰이.
근데 예, 근데 이제 아이폰 서비스 센터를 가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삼성 서비스 센터를 다른 제품 때문에 가보면 대응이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데이터가 축적이 돼서 뭔가 체계화돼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네.
그러니까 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후 사후 소비자들에서 어떤 사용 시에 이런 발생하는 그 어노멀리라고 그러시는 그 이상현상 같은 것들 웬만한 거는 다 대응이 되겠죠, 양사가 다. 근데 이제 어- 이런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인데 사시자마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좀 회사에서 능동적으로 해서 그것들을 뭔가 개선을 하면은 그 기기의 발전에도 좋은 건데 그걸 소비자한테 이렇게 떠안기는 또 이런 것들이 이제 협업이라는 측면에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많이 좀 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게, 어, 요즘 배틀그라운드를 시작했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로 화면이 어두워진다는 거는, 어, 굉장히 불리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굉장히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고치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의 대응 방법을 보면 첫 번째 테크니션이 추론을 하는 거예요. diagnostic을 돌렸더니 너 선-, 센서에는 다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이건 하드웨어 문제가 아니니까 소프트웨어 문제일 것이다. 그러니까 팩토리 리셋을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팩토리 리셋을 하고, 어, 다시 기본 프로그램만 깔고 이제 썼었어요.
음,
그러니까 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답답한 거죠.
그래서 이제 또 갔더니 똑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컴플레인을 했더니 세컨 티어로 넘어가는 거죠. 매니저로. 매니저한테 이제 스토리를 얘기를 했어요. 어, 내가 이거를 인과관계를 증명해 줄까? 같이 오락할래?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면서 했더니 그 서드 티어, 자기 엔지니어링 팀이 세컨 티어에서는 뭐를 했냐면 어, 원격으로 제 핸드폰을 연결을 했어요.
아, 네.
연결을 해가지고 그 스태프가 제 세팅을 다 만졌어요. 이렇게 만지고 뭐를 했냐면 어, over the air로 diagnostic을 돌렸어요. 거기서 센서가 살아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드웨어가 문제가 없으니까 음, 제 말을 그래도 믿어준 거죠. anomaly가 있구나. 그래서 엔지니어링 팀을 연결해줄게, 좀 기다려라.
네.
지금 이 프로세스가 지금 두 달째거든요. 그러니까 원인을 찾는데, 예, 뭐,
아, 현, 음, 그러면 현재는 아직 진행 중인데 어쨌든 애플사에서는 그런 이제 그 개발이나 그쪽을 책임지고 있는 부서 쪽에서 계속 뭔가의 액션을 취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취하고 있죠.
네. 뭐 이런 것들도 또 다른 측면에서는 협업의 관계, 인공지능의 협업의 관계에서 어떻게 사용자와 운영자들이 어떻게 만들어갈 건가 그런 만족도 내지는 뭐 의미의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시사하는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이게 원인을 찾는다는 거는 정확하고 빠르게 찾는 것은 궁극적으로 나중에 범용 인공지능으로 가는 이게 밑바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인을 지금 두 달 걸렸는데 시간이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실시간으로 가게 되면, 그러니까 원인을 알면 대응, 우리가 만족할 만한 대응은 삼척 동자도 해줄 수 있거든요. 원인을 알면.
음, 음. 문제를 알려면.
예, 그러기 때문에, 예, 문제를 알면.
네.
그러니까 대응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이거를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범용 인공지능은 뭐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이 실시간으로 원인을 아는, 이유를 아는 그런 인공지능이 강인공지능이 아닐까. 강인공지능의 하나의 특징이 아닐까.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 그 첫 번째 꼭지의 그 주제에서도 결론부에서 이 저자가 이야기하는 부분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맥락이죠. 설명이 가능한 인공지능, 이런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바로 그런 이제 로봇 관련된 그 인공지능도 그런 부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블랙박스, 지금 현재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형식으로든 분명히 설명할 수 있는 상황으로 우리가 기술 발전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게 설명이 안 된 상태에서 어떤 과제가 해결이 됐을 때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지만 이로 인해서 큰 우리가 생각지 못한 큰 문제가 야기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지금 여기서도 이제 강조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